자, 오늘이 사월 십일일, 사월 십일일 현재, 어, 이게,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이게 땅두릅 작년 묵은 싹대입니다. 여기 막 가시가, 가시가 막 박혀 있죠? 지금 이게 얼마나 올라왔나 한번 보려고 왔는데, 자, 여기 보시면 요만큼, 요만큼 올라왔네요. 확실히 굵긴 엄청 굵, 굵은데, 자, 엄지손가락만큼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는 덮어놔야 되고요. 자, 십일일 날 이러니까 이제 며칠 있다 오면 될지 한번 봐야 되거든요. 자, 이쪽은, 이쪽은 어떨까? 아이고, 여기, 여기 싹대 밑에, 싹대 밑에 숨었네요. 그죠? 아이고. 자, 싹대 밑에 숨었어. 요것도 그 정도 되네요. 요것도 그 정도 올라왔어요. 다시 잘 덮어놓고, 요거 여기 뭐 고라니가 와서 똥을 막 싸놓고 갔는데, 요것뿐만이 아니고 여기도, 여기도 작년 묵은 싹대가 있고, 저 위쪽으로도 조금 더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도, 에이, 누가 여기다 이런 먹고서 쓰레기를 버리고 갔나. 여기에도 하나가 있는데, 여기는 얼마큼 올라, 여기는, 여기는 아직 안 보이네요. 어, 이건 조금 더, 더 걸릴 것 같네요. 자, 묵은 싹대를 다 제거를 해주고, 이게 제거를 하려 그래도 제거가 잘 안 돼. 잘 안 돼요. 자, 그 정도니까, 아, 한 삼 일마다 한번 와보겠습니다. 오늘 얼마나 큰지. 오늘이 이십일일입니다. 이십일일. 전에 며칠이죠? 며칠 전에 받았던 땅두릅 얼마나 나왔는지 보러 왔는데요. 자, 조금 나왔네요. 여기 땅두릅, 예전 이거 묵은 싹대 보면 여기에 이만큼 나와 있습니다. 손바닥만큼 올라와 있네요. 자, 요거를 딸 때는 최대한 깊이 칼을 집어넣고 이렇게 땁니다. 이렇게 따면 이렇게 나옵니다. 딱 먹기 좋은 지금입니다. 자, 요 근처에 있는 거 몇 개 더 따고 빨리 내려갈 겁니다. 여기도 훌륭한 녀석이 하나 있죠? 자, 깊이 넣고 자르고. 와, 여기 뭐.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뭐 자르고 나면 반드시 옆에 있는 흙, 흙이나 나무, 나뭇잎으로 좀 두껍게 이렇게 덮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다음에 올라올 때 연한 이 부분이 좀 더 두껍게 올라옵니다. 이야, 햇볕이 잘 드는 곳에는 훨씬 더 컸네요. 여기는 햇볕이 잘 드는 곳인데 보세요. 뭐 엄청 컸어요. 이 뒤에 것도 엄청 컸죠, 이거? 예. 역시 햇볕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래도 워낙 연해서 여기는 살짝 가려져 가지고 굉장히 작죠. 이거는 지금 말고 며칠 후에, 한 이틀 정도 후에 오면 되겠어요. 자, 덮어주고 덮어주고 막 덮어줘야 됩니다, 이게. 아, 이제 이게 막 올라오니까요. 땅두릅이 막 올라오니까 지금 고비가, 고비가 이렇게 엄청 올라왔네요. 고비가. 어, 고비 올라올 때하고 이게 같이 올라와요. 아, 일단, 일단 고비 좀 꺾을게요. 이 고비 꺾을 때는 조심하셔야 돼. 이 고비 이 밑, 밑부분이 은근히 깊어요. 그래서 음, 요 밑에 이 고비가 나오면 뱀이 나오는 거거든요. 살모사나 그런 독사들이 요 밑에 이렇게 숨어 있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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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펴, 살펴보셔야 돼요. 이게 뱀하고 색깔이가 비슷해서 잘 안 보이거든요. 아이고, 야.
그래도 가시가 한번 경고를 해줘서 다행입니다. 아유, 고비 굵다 여기. 자, 고비를 이렇게 굵은 고비를 조금 꺾었습니다. 으쌰. 아이고, 아 참 어려운 곳에 이렇게 나 있어서. 그쪽에 또 있었는데, 아, 아 저기도 누가, 아, 네. 누군가가 와서 다 잘라갔어요. 이거 보세요. 이게 지금 이 싹대가 엄청나게 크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새로 올라와요. 누군가가 꺾어가고 지금 새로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뭐 저한테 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한테 안 주는 데는 그냥 패스합니다. 아, 그래도, 그래도 몇 개 땄어요.